함께 이야기 나눠주실 네 분 모셨습니다. 최병묵 전 월간조선 편집장, 박지훈 변호사, 정미경 전 새누리당 의원, 최영일 시사평론가 모셨습니다. 네 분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먼저 지금 서울중앙지법에서는 장시호 씨에 대한 첫 공판 준비 기일이 열리고 있습니다. 박지훈 변호사님, 그런데 지금 방금 들려온 소식이 장시호 씨가 대부분의 혐의를 인정하고 있다면서요.
네.
네.
그렇습니다. 장시호 씨는 이제 공판 준비기일이기 때문에 출석하진 않고요.
네.
변호인을 통해서 이제 혐의 사실을 인정 여부를 얘기를 했는데 사기를 제외한 횡령하고 강요 부분 이런 것들을 인정했는데 사기 부분은 국가의 이제 보조금이라든지 이거 신청하는 그 부분입니다.
네. 네. 네.
그 부분은 인정을 하지 않는 걸로 보이고요. 어, 삼성의 후원금 강요했던 부분, 강요 부분이나 어떤 자신의 동계 영재센터를 통해서 어, 금액을 횡령한 부분,
네.
예.
네.
이런 부분을 인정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
자, 장, 네.
네.
이유는 그 이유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그 횡령한 부분은 보통 돈을 다 넣을 수 있어요. 돈 있는 사람들은.
네.
음. 횡령했으니까 그건 다 변상하고 내가
네.
아, 예.
보상하겠다.
예.
그 다음에 뭐냐면 보석 신청하려고 저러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아.
아.
웬만하면 그냥 다 인정해주고
네.
예.
그 다음에 돈은 워낙 많잖아요.
예.
네.
그러니까 돈은 그냥 갖다 집어넣고 그 다음에 공탁을 하든지
아.
네.
넣고 그 다음에 보석 신청을 하면 일반적인 경우에는 법원에서 그때 받아주거든요.
네.
보석을.
아.
아마 그 변호인하고 그런 작전을 짠 것 같아요.
보석이라면 보석금은 어느 정도를, 뭐냐, 십육억을 보통 영재센터에 그때 받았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십육억을 전부 다 횡령을 했다고 가정할 경우에, 그러니까 십육억을 내고, 보석금은 또 별도로 내고.
하면 그 돈은 거의 대, 다 내야 돼요. 예, 예. 아니요. 우리는 보석금이라는 게 금보석 이런 게 별로 그건 음. 없어요.
네.
아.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아, 제가 너무 잘못했습니다. 이렇게 반성의 기미가 있고 그다음에 피해에 대한 변상은 내가 다 하겠습니다.
아.
네.
한 번만 용서해 주세요. 저 몸이 너무 아파요. 보석 신청하겠습니다. 이거거든요.
아.
예.
그런 또 숨어 있군요. <laughs> 예, 지금 보면 여-, 최순실 씨는 모든 혐의를 부인하고 있는 반면에 장시호 씨와 그다음에 김종전 문체부 이 차관이 굉장히 협조적이고
네.
그렇죠.
네.
많은 부분을 털어놓고 내가 이번에 다 털고 가겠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런 경우에 한쪽은 부인하고 한쪽은 내가 다 지시를 받아서 했다. 이렇게 할 경우에는 어떻게 이제 법정에서 가려지겠어요?
일단 혐의가 중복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중복되는 부분에서는 예를 들어서 김종 전 차관이 자백을 했는데 인정을 하는데 최순실이 부인한다. 이 증거로 쓸 수 있는 상황이 됩니다.
음, 예.
공동 피고인이지만.
네.
그렇지만 이제 지금 상황이 좀 달라요. 김종이나 장시호 같은 경우는 혐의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지금 말씀대로 인정을 하고 나가는 게 어떤 신병 구속 부분하고 관련이 있는 거고,
네.
아,
최순실 같은 경우 혐의가 상당히 많습니다.
네.
열한 개, 열세 개 정도 되기 때문에 그걸 인정을 하기 시작하면 이게 뭐 답이 안 나오기 때문에 아마 전략적으로 좀 다를 걸로 보이고요.
네.
음,
재판부에서는 뭐 증인이라든지 증거를 통해서 부인하는 부분은 또 확인을 해야 되고 하니까 뭐 부인하는 부분, 이렇게 인정하는 부분 분리해서 신문할 걸로
네.
음.
지금 법원에서,
더군다나
보입니다.
네.
장시호의 아마 공소사실에는 박근혜 대통령 건은 안 들어가 있을 거예요.
그렇죠.
네.
아.
그렇기 때문에 그냥 본인 것만 털고 가면 된다.
네.
아.
이런 작전을 썼을 겁니다.
지금 직권남용 같은 경우는 장시호 씨와 최순실 씨가 공범으로 돼 있는데요.
아.
그렇죠.
방금 법원에서 들려온 소식에 따르면 최순실 씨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직권남용 공범 혐의에 대해서 전면 부인하고 있고 심지어 장시호 씨가 먼저 이 사업 계획을 말해서 <laughs> 자신이 이 법인을 만들었다 이렇게 얘기했다는데 장시호 씨는 분명히 청문회에서 최순실 아이디어였다고 얘기했잖아요.
그렇죠.
아이디어였고 이모가 시키는 대로 했다고 그랬지 않습니까?
네. 조카한테 이럴 수 있습니까?
그렇죠.
네.
아니 그러니까 이거는 그러니까 저는 변호인들의 신경전이라고 봐요.
네.
서로 자기 클라이언트에 대해서 이 사람을 어찌됐든 간에 죄를 좀 줄여주기 위해서 변호인들이 법률적인 아이디어를 자꾸 내고 있는
네.
예.
것인데, 자 그럼 특검이나 검찰 입장에서 보면 이 두 사람의 그 변호인들이 서로 법률적으로 지금 다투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네.
다투고 있는 점에서 특검 입장에서 보면 어떤 게 더 증거가 많이 뒷받침되느냐에 따라서 누구 손을 들어주느냐 결정이 되는 거 아니겠어요?
예.
네.
그렇다 보니까 이것도 사실은 지금 최순실 씨하고 장시호 씨하고 서로 저 사람 아이디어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 객관적으로 보면 객관적인 증거가 더 많은 쪽이 아마 법정에 가서도 그, 그게 이길 가능성이 높죠.
그러네요. 네.
음.
근데
네.
예.
법원으로서는 더 좋은 거죠.
그렇죠.
왜냐하면 이게 한 팀이 돼서 이제 갈 때는 더 힘든데
네.
아.
이게 분열돼서 가니까요. 법원으로서는 무엇이 진실인지 무엇이 아닌지를 그 분간하기가 훨씬 좋죠.
네.
아, 그래요?
예.
한쪽에서 똑같은 일관된 목소리를 내는 것보다는 이렇게 불협화음이 생기는 게 훨씬 더 법원 입장에서는
예. 예. 아니, 그러니까 보통 이제 검찰에서는 수사를 할 때는 이 공동으로 묶여져 있는 사람을 어떻게 하면 분열시켜서
네.
아.
참을 꺼, 꺼내낼
네.
예.
것인지 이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사실은. 근데 알아서 그냥 분열 작전을 자기네들끼리 한다면 <laughs> 법원으로서는 판단하기가 훨씬
네.
음.
쉬워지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예.
그래서, 그래서 지금 정유라가 중요한 거예요. 지금 우리가 딱 오늘 아침에 목도하는 장면이 이모 조카도 소용없다.
네.
나부터 살자. 지금 이걸 보고 있는 건데 결국은 이 장시호 씨한테 아이디어를 처음에 낸 게 장시호야 라고 최순실 씨가 미룬다 하더라도
예.
네.
지금 전체 조직망에서 누가 정점에 있는지를 우리가 보고 있잖아요.
네.
그런데 이제 가장 아킬레스건이 정유라일 거 아닙니까? 근데 정유라가 거침없는 성격은 장시호랑 비슷한 인물로 알려져 있어요.
네.
혼자 지금 독일을 활보하고 있는 상황인데 국내에 들어와서 별도의 또 수감된 상태에서 수사를 받게 된다면 이 정유라가 쏟아낼 자신의 모친에 대한 정보가
네.
예.
굉장히 많을 것인데
음.
네.
사실은 그때도 최순실이 이 정유라 때문에 그랬다, 정유라가 했다라고 말할 것인가 한번 우리가 잘 지켜봐야 될 대목이라고.
예.
그래서 정유라는 웬만하면 안 들어오게 아마 작전을 필 겁니다.
음, 그렇죠.
네.
안 들어오게.
그렇죠.
네, 못 들어오게, 안 들어오게. 두 가지 다 해당되겠죠.
<laughs> 어떻게 하면 돼? 안 들어올 수가 있을까요?
지난번에 그 유, 아니요.
여권도 지금 무효화를 시켰잖아요.
지난번에 그 유병언 씨 사건 때
네.
네.
아, 작년.
네.
유섬나 씨가 지금도 재판하면서 안 들어오고
음.
그렇죠.
있잖아요.
네.
아마 거기서 만약에 변호인을 선임해서 그 이제 인터폴 했을 때 그거를 갖다가 그 유럽에서 법정에서 싸운다면
예.
네.
음, 그들이 원하는 작전대로 갈 가능성이 높겠죠.
그러니까 인터폴에서 체포해서 우리나라로 압송하더라도 그쪽에 변호인을 선임해서 그쪽에서 재판을 붙이면 안 들어올 수 있다는 거예요.
예. 그렇죠. 그렇죠. 지금 유섬나 씨가 아마 그런 케이스일 겁니다.
음.
네.
이 년, 이 년째 그러고 있죠.
아.
근데 그렇게 되면 이제 그 체포의 부당성을 다퉈야 되는데 유섬나 씨 경우에는 그것 때문에 바로 한 일 년 정도 구속이 된 상태였거든요.
네. 네.
음.
구속이 된 가운데 그걸 다퉜어요.
네.
자, 그러면 과연 저 정유라 씨가 독일에서 구, 또 구속이 된 상태에서 다퉈야 되는 것 아닌가요? 그런 생각이 들고.
음.
네.
예.
그 다음에 독일에서 지금 돈 세탁 혐의로 수사를 받고 있잖아요.
네.
그렇죠. 예.
거기에서도 최순실 씨하고 저 정유라 씨 또는 정유라 씨의 그 돕는 사람들이 저 조사를 받고 있기 때문에 거기서 그 돈 세탁 혐의로 조사를 받아서 만약에 체포라도 되고 거기서 구속이 되는 상태라면 그거보다는 빨리 들어와서 국내에서, 국내에서는 업무방해 혐의거든요.
네.
음.
네.
네.
업무방해 혐의는 뭐 독일에서의 돈 세탁보다 훨씬 가벼워요.
네.
네.
그러니까 여기서 업무방해 혐의 가볍게 그 그냥 사법 처리를 받는 게 훨씬 낫지 않을까, 이런 판단을 하지 않을까요?
음.
아니, 그러니까 작전을 그렇게 쓰겠죠. 뭐냐면 정유라 씨가 국내에 들어올 때는 아마 변호인 측에서 거래를 할 거예요.
음.
특검이나 이런 측에.
네.
아.
왜냐하면 이 아이를 구속은 하지만 어느 정도는 우리는 그 부분은 자백하고 넘어갈 테니까 엄마하고 딸을 우리가 보통은 다 구속하진
네.
아, 한꺼번에.
않거든요. 예, 우리가 원래 검찰에서 수사를 할 때 그 집안을 전부 구속할 수는 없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대표적인 사람만 구속하고 나머지는 불구속 수사를 하는 경우가 거의
네.
아.
대부분이에요.
아.
그러니까 이 경우에 변호인들이 그걸 주장하겠죠.
네.
아.
엄마 하나로 우리가 모두 다 할 테니까 이 아이는 업무방해 이 부분은 인정할 테니까 여기는 빼줘라.
네.
예.
구속은 면해달라. 이렇게 얘기하고 들어올 가능성이 높겠죠.
음.
네.
조카는 별건인가요? 장시호 씨.
조카는 별건입니다.
<laughs> 아, 예.
아니, 그래서 장시호 씨가 구속됐기 때문에 그 모친은 최순득 씨예요.
네.
아.
최순실 씨요.
소환돼서 조사를 받았는데 구속되지 않지
네.
아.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이 말이 맞는 거죠.
집으로 갔죠.
음.
네.
한 집안 한 집안을 따로 우리가 계산을 해본다면.
네.
예.
그래서 지금 최순실 씨 재산이 뭐 팔천억 원이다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는데요. 그래서 지금 특검이 최순실 씨 주변에 사십여 명의 재산 내역까지 살펴보고 있다고 합니다. 얼마나 돈이 많은지 정말 궁금한데요. 과거 운전기사는 이 최순실 씨의 재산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함께 들어보시겠습니다.
옛날에 할아버지가 돈 가져올 때 옛날에 현금이잖아요. 돈같이 내려놨던데 자기가 옮기려고 두 번 했다더라고.
최순실 씨는 그 감옥에서 이 면담을 하면서 돈 하나도 없다.
네.
특히 독일에 하나도 없다. 있으면 찾아서 있으면 국고에 환수해라.
네.
이렇게 떵떵거리고 있는데 지금도 뭐 서울에 있는 강남의 고급 빌딩을 갖고 월 일억 정도의 임대료를 받아가고
그렇죠.
음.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네.
지금 구치소 있잖아요.
네.
있는데도 돈을 임대료를 받고 있다고 지금 하고 있거든요. <laughs> 일억 정도면 뭐 상상이 가잖아요.
예.
얼마 정도의 어, 임대 수익인지.
네.
뭐 감옥 안에서 뭐 물 백 병도 사 먹을 수 있겠네요.
그렇죠.
네.
특검이 조금 저는 칭찬해 줄 부분이 상당히 많은 쪽으로 칼날을 보이고 있어요.
네.
어, 저게 인원도 적고 뭐 시간도 좀 적, 적은데 다 할 수 있을까 하는데 지금 뭘 하냐면 최순실 씨 주변에 사십 명 정도를 국세청에 재산 내역을 조회했다는
음.
네.
예.
금감원에
금감원에.
금감원에요.
그걸 조회를 했다는데 이거 사실 또 나와가지고 이것도 조사를 할 수 있을까 하지만 사실 어쩌면 최태민부터 해가지고 최순실 주변이라면 대통령도 포함됐을 가능성도 있, 있을 수 있거든요.
음.
네.
아니면 최순득, 아니면 최순천 포함해서 최태민이 어떻게 이걸 일궈왔고 이걸 어떻게 했는지 이 부분을 조사를 한다기 때문에 이 부분도 우리가 좀 지켜봐야 될 부분이 아닌가. 왜냐하면 이게 나중에 재산 환수 부분하고 연관이 돼 있습니다.
음.
네.
예.
지금 특검은 당장 저걸 안 할 수가 없어요. 왜냐? 제삼자 뇌물죄를 바, 박근혜 대통령한테 적용할지 아니면 그냥 뇌물죄를 적용할지가
네.
예.
여기가 분수령이에요.
네.
음.
왜냐하면 지금 최순실 씨 일가 재산과 박근혜 대통령 재산이 만약에 혼용되어 있다면,
음.
네.
공동재산으로 묶여져 있다면 이 K스포츠 재단과 미르 재단에 의해서 최순실 씨한테 흘러간 돈이 최순실 씨의 돈만 불려주는 게 아니고 박근혜 대통령의 재산까지 불려주는 결과를 낳게 된다면
네.
예.
그거는 제삼자 뇌물이 아니고 그냥 뇌물죄로 봐야 돼요.
네.
예.
그러니까 특검에서는 이 지점을 반드시 할 수밖에 없고요.
음.
더 나아가서 우리 국민들은 사실은 핵심은 뭐냐면 최태민, 최순실 씨가 지금까지 박근혜 대통령을 이용해서 나라 돈을, 나라 돈이잖아요.
그렇죠.
우리 돈이잖아요.
예.
이걸 다 빼돌렸다면 그 돈은 당연히 국고에 환수해라. 이게 지금 우리 국민의 지상 명령이에요.
예.
그런데 그 돈을 환수하려면 핵심이 뭐냐. 공소시효가 지났기 때문에 우리는 헌법과 법률을 지켜야 되잖아요. 그걸 함부로 남의 재산을 또 뺏을 수가 없는 거예요.
음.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방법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
특별법.
아니요. 특별법으로는 안 된다니까요.
네.
예.
공소시효가 지났기 때문에.
음.
아, 특별법도 안 돼.
예, 특별법이 안 되고 지금 특검의 방향이 맞아요.
공소시효가 지나면.
특검에서 최태민 일가, 최순실 일가 재산을 다 분석해야 돼요.
네.
음.
예.
그래서 이 재산은 박근혜 대통령 재산, 이거는 이용해서 불린 재산, 이걸 다 분리해내면 나중에 최태민이나 최순실 씨 쪽에서 입증을 해야 됩니다.
음.
아.
이거는 제 돈입니다.
아.
이거는 어떤 돈입니다.
음.
근데 제대로 입증하지 않는 돈이라면 그거를 어떻게 국고에 환수할지 그걸 특검 측에 우리가 줘야 되는 거예요.
아.
음.
그러면은 특별법이 아니라 그, 그 규정대로 갈 수가 있어요.
아, 그렇군요.
글쎄, 아니 저도 다 그렇게 했으면 좋겠는데 그게 국민 정서적으로도 맞고 그래요. 그런데 그게 과연 사십 년 전 여기서까지 거슬러 올라가는데
네.
음.
가능하겠느냐는 게 문제죠. 가능.
음.
왜 그러냐면 저도 예를 들어서 사십 년 전에 네 재산이 어떻게 됐는지 해라 그러면 기록에 안 남으면 전혀 몰라요.
예.
네.
그렇지 않습니까? 기억에 날 리도 없고 뭐 큰 돈도 아니고 그러니까. 근데 천구백구십칠 년이나 이런 데도 그 최태민 씨 일가에 관해서 세무조사를 했어요. 정권적
네.
예, 그랬죠.
차원에서.
그랬죠.
그 다음에 노, 노태우 대통령 시절에도 조사를 했어요. 그때도 다 이 재산의 원천이 어디냐에 대해서
네.
음.
출처가 불명으로 나왔어요. 그래서 조사를 제대로 못했는데 그로부터 삼십 년, 이십 년이 지난 지금에 와서 그때 것까지를 전부 조사하고 야 이거 만약에 당신이 저 다 입증 못하면 전부 다 뺏을 거야
음.
네.
라고 할 수 있겠는가?
음.
어? 그게 국민정서하고 좀 괴리가 있는 건 아닌가?
예.
국민정서는 다 그렇게 했으면 좋겠는데 현재 이 특검이 그걸 할 수 있겠는가?
예. 음.
제한된 시간 내에.
예.
저는 그 점에 대해서 좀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예.
네.
그래도 할 수 있다라고 얘기해야 돼요.
<laughs> 예.
그래서 분석이라도 해서 문제는 도대체 이건 알아야 되잖아요.
아. 예.
어떤 돈이 박근혜 대통령을 이용해서 이들이 치부한 돈인지 우리 국민은 알고 싶은
음.
네.
거예요.
음.
그러니까 하셔야 돼요, 특검은.
예.
네.
자, 이 돈을 가지고 어쨌든 장, 그, 나가 있는, 독일에 가 있는 딸 정유라 씨는 실컷 다니고 있습니다. 아직
네.
네.
못 잡고 있습니다. 안 들어온다고 얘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뭐, 스위트룸을 혼자 사용한다고 하고.
지금 이제 알려진 곳이 카를스루에입니다. 최근에 교민에게 목격된 곳은 이제 십이월 십오일 크리스마스 전인데 프랑크푸르트의 이제 번화가를 활보했다.
네.
거기가 명품 거리라고 하죠. 그런데 그 이후에는 이제 카를스루에 있는 것으로 알려졌는데 십일월 말에서 십이월 초까지 뭐 호텔에 머무른 것으로 확인이 됐어요.
네.
우선 이게 이 언론이 취재한 거고 이니셜이 정유라의 이니셜과 같은 이름으로 투숙이 된 건데 이게 또 묘한 게 뭐냐면 이 이백십오 개의 방이 있는
예.
네.
칠 층짜리 고급 호텔이에요.
예.
카를스루에가 큰 대도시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 도시에 있는 중에는 가장 고급 호텔인데 스위트룸이 하나밖에 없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우리나라 이 특급 호텔 기준으로 하면 그렇게 비싸진 않다고 생각하겠지만 거기서는 제일 좋은 방인데 하루 투숙하는데 한 삼십여만 원.
네.
그러니까 여기를 지금 정유라가 썼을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데 제가 어제 궁금했던 게 브레멘 음악대도 아니고 십여 마리의 개와 고양이들을 무슨 호텔에서 어떻게 끌고 다니냐.
네. 네. 동물이
예.
거기 수행원만 해도 한 십여 명이라고
많잖아요. 네.
예.
하는데 어떻게 된 거냐. 그런데 오늘 보도를 보니까 좀 이해가 되더군요. 개와 고양이를 처분하려고 했던 정황이 나왔어요.
아.
아, 네.
끌고 다닐 수가 없는 거죠. 도피 중인데.
그 눈에 띄죠.
네.
예.
그래서 이걸 분양받으실 분, 좀 가지실 분. 근데 이게 즉시 뭐 분양이 되거나 맡길 수가 없는 상황이면 뭐가 겨울에 길에 내버렸을 수도 있습니다.
음.
아,
자기가 급하니까 말이죠.
예.
네.
그래서 지금 수행원 이 묘, 정말 정체불명의 남성들, 우선 윤 씨 형제 두 명은 확인이 됐고요.
네.
음.
이모 씨라는 조력자가 있다는 것까지 확인이 됐는데 적어도 뭐 예닐곱 명 정도를 끌고 지금 도주 중이라고 하니까
네.
네.
못 찾기도 쉽지 않은데 전 조만간 한 연초에라도 발견이 될 것으로
음. 음.
근데 위치가 카를스루에가 제가 독일에 여름에 좀 갔다 왔었거든요.
봅니다.
네.
음,
프랑크푸르트 있었는데 프랑크푸르트는 교민, 한국인이 많이 살고 있습니다.
예.
카를스루에는 거기서 한 1시간 반 정도 거리인데 거기에서 십 분만 지나면 프랑스로 넘어갈 수 있고 아.
음, 국경 쪽이죠.
네.
스위스로 도로, 베른 도로는 건 두 시간이면 도로거든요.
예.
근데 또 유럽 같은 경우는 솅겐 조약이라고 아무도 검사 안 하면 통행 마음대로 할 수 있습니다.
네.
예.
입, 입국할 때 뭐 하나 딱 붙이고 차에 붙이면 통과가 되기 때문에 저게 갔다는 의미는 곧 도망가거나 아니면 독일의 어떤 변호사를 통해서 독일에 있겠다. 이런 의미가 아닌가 저는 추측이 좀 가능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음, 예. 참 엄마 이모 감옥에 있고 아빠는 출금당했는데 딸은 명품거리에서 쇼핑하고 다니면서
네.
음.
호텔에 묵고 참 요상한 세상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주사 얘기를 다시 한번 해볼까 하는데 오늘 이제 보도에 나온 것을 보면 어, 정호성 전 비서관의 휴대전화에서
아.
네.
문자 하나가 이제 나왔다고 하죠. 문자가 나왔는데 문자가 이제 이영선 전 청와대 행정관과 나눴던 대화라고 합니다.
네.
내용은 주사 아줌마 들어가십니다. 기치료 아줌마도 들어가십니다. 주사 아줌마는 누구고 기치료 아줌마는 또 누군지 그동안 우리가 얘기했던 그 제삼자가 등장을 한 것인지 참
네.
음.
궁금합니다.
이천십삼 년 사월 오월경이라면 제일 첫 번째인데 의사를 갖고 아줌마라 하지 않습니다.
굉장히 정권 초기입니다.
그렇죠.
주사 아줌마라 하지 않거든요.
예.
네.
또 간호사도 아줌마라 하지 않는 걸 보면 주사 아줌마, 기치료 아줌마는 일반인을 말하는 것 같고 우리가 속칭 말하는 어떤 불법적인 어떤 그런
네.
속칭 야매.
야매라 그러죠.
예.
그걸 하는 사람들 말하는 게 아닌가. 뭐 문자 메시지가 이영선하고 정호성 두 사람이 한 거를 보면 아주 맞는 얘기 같고 중요한 얘기고 밤에 들어가기 때문에 보고를 한 건데
네.
음.
만약 정상적인 의사라 그러면 의사라 얘기하지 아줌마라 안 가거든요.
예.
이런 부분도 사실은 불법 시술 부분 확인할 가능성이 있는 어, 대목이라 보입니다.
네.
그 최순실 씨와 관련한 주변 얘기 중에서 그런 거 있잖아요. 목욕탕 같은 데 가서도 주사 아줌마를 불러서 뭐
네.
음.
주사를 맞았다 이런 얘기 있잖아요.
네.
예.
그 주사 아줌마와 이 주사 아줌마가 같은 걸 거예요.
동일인물이다.
그렇죠.
동일한, 네.
아마 최순실 씨가 얘기를 해서
네.
음.
아, 제가 주사 아줌마한테 저 자꾸 이렇게 맞는데요. 그거 참 좋아요.
네.
뭐 굳이 병원 안 가도 돼요. 그럼 저 주사 아줌마가 누구냐? 옛날에 보면 간호사 출신이 있습니다.
네.
예.
간호사를 젊었을 때 하고 그 다음에 나와서 간호사를 이제 안 해요. 그리고 가정주부로 하는데 가정주부에서 애 낳고 그러면서 다시 병원에 취직하기 어려워요.
네.
예.
이분들이 사실은 그 허가를 받지 않고 주사를 놓고 놓으러 다녀요.
네.
네.
그래서 저도 그런 사람을 좀 알아요. 제가 맞은 건 아니죠.
네.
<laughs> 그런 사람 알아요.
예.
네.
그런 사람들을 이 사회에서는 통칭 주사 아줌마라고 그럽니다.
네.
다 불법이죠.
예.
그렇기 때문에 아마 저것도 그 최순실 씨가 맞는 그 주사 아줌마를
음.
네.
청와대 들여보내서 박근혜 대통령이 맞았을 것이다. 그럼 기치료 아줌마라는 건 이건 뭐 처음부터 면허가 있는 게 아니잖아요.
네.
아니니까 그것도 아마 최순실 씨가 어디 돌아다녀가면서 그 기치료를 받고 그러는 과정에 그 이제 박근혜 대통령한테 또 소개를 했을 가능성이
네.
아니, 말씀하신 그대로죠.
높다. 저거는 지금까지 나온 비선진료와는 완전히 다른 사람들입니다.
아.
네.
아니, 그래서 최순실 씨 가사도우미의 증언이 여러 가지 지금 쏟아져 나왔는데 그 이야기가 최순실 씨 집에 태반 앰플이 한 박스씩 쌓여 있고 그리고 주사를 늘 맞았고 심지어는 본인이 주사했을 가능성까지도 이제 증언이 되고 그랬어요.
한 박스씩이요. 네. 네.
그런데 문제는 지금 여기서 핵심 인물이 이영선 행정관입니다.
네.
청문회 때 보면 연간했다고 안 나오고 이 만나러 갔는데 현장까지 갔는데 국회의원들하고 안 만나주지 않습니까?
네.
지금 뭔가 강력한 비호를 지금 받고 있는데 핵심 증인이 아닌 것처럼 지금 빠져 있지만 이 이영선, 윤전추 이 두 행정관이 아주 중요한 게 이들이 입을 열면 주사 아줌마가 누군지, 어디 사는지, 누구를 통해서 언제 드나들었는지, 기치료 아줌마 누군지, 또는 김영재 뭐 원장을 관련해서도 청와대 출입과 관련된 보안 손님들의 모든 것을 다 꿰뚫고 있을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네. 네.
그런데 이들을 아직도 지금 이 특검도 제대로 이 신문을 못하고 청문회에서도 우리가 얼굴을 못 보고 그냥 흐릿한 영상으로만 지금 보고 있는
네.
음.
존재들이거든요.
네.
이 유령들이 빨리 밝은 세상으로 나와야 지금 정호성 전 비서관은 문자를 받았지만 나는 모릅니다라고 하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 핵심 증인을 빨리 특검이 소환하고 신명 확보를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음.
네.
중요한 대목입니다.
네, 그래서 이 주사 아줌마를 기억하고 있는 최순실 씨의 단골 목욕탕 관계자 목소리 들어보시겠습니다.
주사 놓는 이모들이 따로 있어. 그치, 야매죠. 근데 그 인간 별로 어려운 거 아닌 것 같더만. 미용 주사도 많이 맞았지. 근데 어저께 얼굴, 얼굴 틀리고 오늘 얼굴 틀리고 그래요.
저는 저 주사 아주머니가 어떤, 어떤 주사를 놨는지가 참 궁금합니다.
음.
김상만 비선진료 의사가 놨던 어떤 태반 주사나 이런 미용 관련 주사인지 아니면 프로포폴인지 아니면 또, 또 다른
네.
음.
그 실 뭐 이런 리프팅 할 때 하는 또 그런 약물인지 어떤 주사를 놓으려고 들어갔는지가 참 궁금해요.
음.
그리고 이천십삼 년도 초반에 있었던 일이라면 그때 잠깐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김상만이나 김영재 원장으로 교체가 된 건지
음. 음.
네.
아니면 지금까지도 계속 그런 주사 놓으신 분들이 들어가서 비선진료, 제삼의 진료를 했던 것인지 이런 것들이 참 궁금합니다.
음.
그래서 이제 특검에서 하겠죠. <laughs> 예, 근데 저는 그 이 주사 막 이런 얘기 나올 때 참담한데 최순실 씨에 대해서 정말 용서하고 싶지 않은 마음이 그런 거예요.
네.
음.
뭐냐면 그냥 본인 수준에서 그냥 하는 그런 것들을 대통령은 이게 그냥 일반인이
음.
그렇죠.
아니잖아요.
예.
박근혜 대통령은 결국 한 나라의 대통령은 어떻게 보면 이 안보와 다 직결되어 있는 거예요, 사실.
그렇죠. 예.
지금 맨날 청와대에서 그 얘기를 너무 남발해서 우리가 귀에 그냥 스쳐 지나가는 말로 지금 생각하지만 얼마나 중요한 자리입니까?
음.
네.
근데 세상에 그분한테 계속 자기 아줌마들을 동원해가지고 뭐 주사를 맞고 어떤 주사인지 알 수도 없지만
음.
예, 예.
이런 거. 이런 거를 볼 때 정말 참담하다는 이제는
음.
네.
이제 더 이상 들어줄 수도 없는 정말 그런 얘기들인데요.
음.
저는 이제 이쯤 되면 박근혜 대통령께서 이 부분은 특검에서든 아니면 지금 탄핵,
오늘 변호인단 만난다고
현재에서
예, 변호인단 만나잖아요.
하잖아요.
그러면 변호인단이 탄핵, 탄핵 때는 그 답변서 내야 돼요.
그렇죠. 예.
그렇죠.
의견서 내야 돼요. 더군다나 거기 재판관께서 얘기했잖아요.
네.
세월호 일곱 시간 관련해가지고 본인이 가장 잘 아실 거니까 직접 좀 해명을 해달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오늘 그 변호인단하고 해서 다 그 얘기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예.
음.
아.
네.
더 이상 이제 이 참담함을
네.
음.
국민들께서 느끼시지 않도록 음. 이제 우리가 많이 퍼즐 맞추기 했잖아요.
예.
네.
그러니까 제발, 제발 이제 이 시점에서는
음.
음.
변호인단을 통해서라도 제발 그걸 해명해 주시길 간절히 저는 부탁드립니다.
음.
네.
근데 그 주사 아줌마에 대해서 크게 오해할 필요는 저는 없다고 생각해요. 제가 아까 주사 아줌마 좀 안다고 그랬잖아요.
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저 주사 아줌마들은 자기들이 무슨 그 직접 처방을 해서 아, 이, 거기에는 이게 좋아요라고 해서 주사를 놓는 사람들이 아니고 대개는 영양주사 계통을 놓습니다.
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보통 사람들이 놔도 아무 문제 없는 거 있잖아요.
링거 계통에
링, 링거나, 리, 아니, 링거에다가 저 영양제 같은 거 타서 이렇게 맞는 거거든요.
예, 예, 예.
네.
그거 저 정맥주사라고 하는 거.
아니 근데 간호장교도 있고 다 있잖아요. 그 정도를 못 놓냐고요.
그, 그러니까 이제, 그러니까 그것들이 문제죠. 그러니까 최순실 씨가 간호장교들 다 있고 정상적인 계통을 통해서도 다 할 수 있는 일을 왜 굳이 저런 사람들을 시켜서 맞느냐.
네.
정상적이지 않은 뭔가를 했기 때문에 불러들인 거 아니냐 이거죠.
그런데, 그런데, 아니, 보통은 그 상식적으로 그렇게 생각하는데 제가 알고 있는 한은 그렇지 않은 게, 왜냐면 이 주사 아줌마들이라는 사람도 주사를 놨을 때 부작용이 생기면
예.
네.
문제가 생기면 큰일 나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런 위험 부담을 감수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복잡한 건 안 할 거란 얘기인 건가요?
그렇죠. 그러니까 복잡한 거 안 하고 간단한 거 있잖아요.
네. 네.
뭐, 뭐 이렇게 그냥 주, 주사 이렇게 꽂아서 뭐 부작용도 안 나는 거, 이런 거를 하지 위험 부담 있는 건 안
네.
아니, 그러니까 그동안 우리가 얘기했던
합니다.
네.
거하고 완전히 배치되는 게 아까 국가 안보를 얘기하셨지만 대통령의 경호는 국가 안보의 일 급 아니 일 급 가장 중요한, 생각을 해보면 좀 황당무계한 게 최순득이 김치를 날라줬다.
네.
조리장들이 대통령의 음식은 김이상궁은 지금 없지만 두 개를 만들어서 조리장이 먹어보고 들어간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예, 옛날에 그랬죠. 예.
네.
그러면 김치냉장고를 청와대에 갖다 놓고 대통령 김치를 최순실 씨가 퍼서 날랐다. 그럼 최순득이나 지금 이 주사 아줌마를 간첩이 접촉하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네.
큰일 나죠.
이걸 군의 관계가 지금 통제합니까? 국정원이 통제합니까? 아무도 통제 안 하잖아요.
음.
이래 놓고 나서는 국가안보를 대통령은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지금 그럼 제가 만약 김정은이면요. 야, 김신조 때처럼 힘들게 무장공비를 보낼 필요가 없네.
네.
최순실을 접촉해.
주사 아줌마를. 네.
이 정보가 흘러다녔다면 암암리에.
예. 예.
그러니까 이런 게 지금 국민들이 크게 걱정하는 대목인데
그러네. 어. 예.
네.
이게 아, 진짜 답답해 죽겠습니다.
예.
의무실장도 모르고 간호장교도 모르고 조리장도 모르고 보안 손님들이 누군지도 모르고 근데 다 드나들었고 드나든 사람은 계속 나오고 그럼 청와대는 그냥 뒤쪽은 뻥 뚫려 있었다는 얘기밖에
네.
예.
안 되니까 국민들은 암담한 거죠.
네.
음.
네, 이 주사.
그러니까 공적 라인이 무너진다는 게 가장 무서운 건 뭐냐면요. 그 책임지는 자가 나중에는 아무도 없다는 거예요.
네.
아.
예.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어떤 그 공무적인 일을 한다. 사적인 일을 하지 않고 공무적인 일을 한다는 건 그만큼 책임을 지는 거예요.
네.
음.
더 큰 책임을 지잖아요. 더 높은 직급에 있는 분일수록.
네.
그래서 이 비선이라는 게 위험한 건 바로 이 지점이에요. 아무런 책임도 지지 않고 그 다음에 뭐냐면 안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통제를 안 받아요. 견제를 받지 않습니다.
예. 참 아마 이 사실에 대해서 가장 근처에서 봤던 사람이 윤전추 행정관과 이영선 행정관, 전 행정관일 텐데, 그 휴가 갔잖아요.
네.
휴가 와서 제가 이제 휴가 복귀했는지 물어보려고 청와대 출입기자한테 부탁을 했더니 이렇게 답을 했답니다.
음.
일개 행정관 휴가까지 일일이 알아볼 수는 없다.
네.
그게
일개 행정관입니까, 지금?
아니 근데 저번에는 또 보냈습니다. 행정관들 청문회 오라 그러니까 휴가 갔다면서 뭐 어떻게 보면 일개 행정관 아닌 것처럼 얘기하다가 지금은 또 답변을 일개 행정관, 지금 저 사람들이 정말 세월호 일곱 시간을 밝힐 수 있는 어쩌면 유일한 사람들이거든요.
네.
대통령이 직접 얘기를 안 한다면 이 두 사람이 그 안에 있었을 거 아니면 그 근방에 있었을 거 추정이 되는데 이 사람들 일개가 아닙니다.
예.
정말 대단한 사람이고 후투 나와서 얘기를 좀 해야 되는데 특검에서 소환을 좀 하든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아, 참.
네, 이 주사 아줌마가 그 놨던 약이 무엇일지 정말 궁금한데요. 혹시 이 약이 아닐까 하는 생각은 듭니다. 김상만 이 비선 주치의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청문회에서. 네, 함께 들어보시겠습니다.
절대로 제 앞에서 주사를 맞으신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주사약만 건네줬지 초기에도. 왜냐하면 업무 다 끝나고 그리고서 맞길 원하셨기 때문에 대통령의 손에 쥐어줬어요.
아.
음.
네.
연결이 되는 것 같아요. 저 말이 김상만 자문의 말이 맞다 그러면 김상만 자문의가 앰플 같은 걸 주고 밤에 이렇게 들고 있다가 주사 아줌마들이 와가지고 그걸
예. 놔주고.
네.
놔주고 뭐 그런 구조인데 글쎄요. 저는 안에 서울 지구병원이라든지 의무실이라든지 간호장교들 많거든요. 군의관도 있고요. 글쎄요. 왜 저어서 주사 아줌마한테 맞는지 참 그렇습니다.
아니 근데 이제 그건 그건 또 이렇게 그냥 저걸 다 긍정적으로만 보자면
네.
음.
그 의학 이 의사와의 문제 또는 간호사와의 문제 또는 주사 저런 문제는 사실은 신뢰관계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예.
네.
판단할 수 있어요.
네.
더군다나 박근혜 대통령은 저런 부분에 관해서 굉장히 뭐 약간은 결벽증적인 그런 태도를 보인 적이 있잖아요.
예.
네.
그렇게 되면 본인이 아는 사람하고만 하려고 그러는 거죠.
예.
간호장교는 자꾸 바뀌기도 하고 모르는 사람이니까 그쪽보다는 원래 본인이 아는 사람하고 그게 뭐 비선이든 뭐 아니면 공식 라인이든 그쪽하고만 하려고 했던 것이니까 이제 그런 점을 우리가 객관적으로 보면 아, 공사가 제대로 구분이 안 되네 이렇게 이제
음.
네.
예.
얘기할 수가 있는 거죠.
음.
혹시 대통령에게 주사를 놨던 저 주사 아주머니 계시면 저희한테 연락 주시면
네.
음.
반드시 고해성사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